중요한 시험을 칠 때 피나는 연습 끝에 참여하는 대회날 잠이 잘 오던가요? 이처럼 인생에서 누구나 운명의 기점이 되는 중요한 날이 있는데 그동안 준비해온 노력도 중요하지만 당일에 유종의 미까지 잘 거두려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아무리 그 전날까지 준비를 잘했어도 당일 D-Day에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컨디션이라면 쌓아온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최상의 성과가 나오도록 하는 컨디션 관리 잘하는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구독 부탁합니다. 1. 1, 2주 전부터 결전의 날과 똑같은 패턴으로 적응하기. 소방 대피훈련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응급처치는요? 아마 대부분 하는 둥 마는 둥 할 겁니다. 불 나면 얼른 피하면 되지 뭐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인간은 위기 상황이 되면 IQ가 30이 된다고 합니다. 심각하게 당황하고 놀라면 어떻게 대응할지 몰라서 모두들 머리가 하얗게 되고 습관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기 때를 대비해서 훈련을 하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충격 상태에서 습관대로 움직이기 위해 비상훈련을 반복적으로 해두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시험이든 대회든 중요한 날은 평소의 생활 패턴과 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발표할 때처럼 갑자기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거나 시험 때 급하게 똥이 마렵다거나 여러 위기와 변수는 존재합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낯선 상황은 더욱더 불안감과 긴장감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당황하고 제정신으로 좋은 성과를 내기가 힘듭니다. 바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비상훈련처럼 그날의 시간, 일정과 같이 패턴에 맞게 훈련해 두면 결전의 날에 최상의 컨디션 유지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반복했던 습관대로 하면 위기의 순간에도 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몸과 마음의 상태를 위해서 운동선수라면 시합처럼 똑같이 스케줄을 짜서 실행하고, 시험 치는 사람이라면 똑같이 1, 2주 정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날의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 비슷한 패턴으로 생활의 리듬을 맞춥니다. 그러면 몸도 정신도 익숙해지고 거부감이 사그러질 것입니다. 2. 면역력 관리와 위험 요소 줄이기. D-Day에 몸에 열이 난다든가 머리가 아프다든가 소화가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만 해도 몸서리가 처집니다. 그래서 최상의 컨디션 확보는 바로 몸 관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깥의 환경은 내가 어찌할 수 없지만 신체만이라도 온전히 평상시대로 작동한다면 준비해온 것들을 증명하기에 큰 걸림돌은 줄어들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감기나 다른 가벼운 몸살에 걸리지 않게 비타민C를 꼭 먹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2. 수면 시간도 7시간 이상 이미 1, 2주 전부터 충분히 자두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니다. 3. 모든 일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아침을 꼭 먹되 소화가 잘 되는 평소에 자주 먹던 것을 먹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 안 먹던 것을 스페셜한 날이라고 먹었다가는 소화불량이나 알러지, 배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4. 옷도 가능한 몸에 맞는 옷을 입습니다. 너무 쪼인다면 혈관을 눌러서 피가 잘 안 통하게 됩니다. 또 여름이든 겨울이든 늘 따뜻하게 여유 겉옷을 들고 갑니다. 여름에도 에어컨 때문에 춥기 때문이죠. 몸의 온도가 떨어지면 뭐든 성과가 잘 나오기 힘듭니다.
5. 달달한 것과 물을 꼭 챙겨가도록 합니다. 뇌는 생각을 하든 몸을 쓰든 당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급속 당 충전과 더불어서 물도 필요합니다. 긴장하면 갈증이 나거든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자꾸 화장실을 가게 되어서 집중력을 떨어뜨리니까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3. 긴장을 하지 않게 이미지 트레이닝, 자신감 있는 자세. 여러분, 야한 상상을 하면 어떻습니까? 남자든 여자든 몸에 반응이 오죠. 이렇듯 뇌는 상상과 현실을 가끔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자, 이처럼 중요한 날에도 자꾸 부정적으로 상상하고 떠올리는 것, 실수하면 어쩌지, 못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을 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위축되고 자신감도 상실됩니다. 그래서 이런 안 좋은 생각을 하는 대신에 그날 해야 될 일을 긍정적으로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그것을 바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며 이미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효과가 증명된 방법입니다. 운동선수들이 특히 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잘 활용하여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머릿속에서 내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를 보듯 눈을 감고 머릿속에서 긍정적으로 플레이시켜 보세요. 그러면 좀 더 미리 실전에서 연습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불안감에서 좀 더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결과가 성공적으로 잘 나온 나를 상상하면서 천천히 호흡하세요. 느리게 호흡하는 것은 심장 박동수도 낮추어 주며 점차 흥분이 가라앉고 안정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지 않는다면 자신감 있는 자세와 말투, 태도를 가져보세요. 그러면 진짜 자신감이 생깁니다. 예전 저의 영상 자신감을 올리는 방법에도 언급했듯이 자신감 있는 자세는 자신감 있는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실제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결전의 날에 하는 어떤 일이든 자신감은 여러분의 성과를 그렇지 않을 때보다 훨씬 끌어올릴 것입니다. 자, 오늘 중요한 날에 몸과 마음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실천해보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의 학자 노자의 격언으로 오늘 인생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끝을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